자, 문제 분석합니다. 세 자연수 ABC가 등식 이것을 만족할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네요. 먼저 이 등식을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각각의 변에 있는 C제곱 그리고 A제곱을 분배하여 정리해봤습니다. 양변에 있는 A제곱, C제곱 사라지고요. 이항시키면 0은 C4제곱 마이너스 A4제곱 플러스 4A제곱 B제곱 플러스 4B제곱 C제곱이 됩니다. 자, 그럼 이것은 합차 공식을 적용해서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C제곱 플러스 A제곱을 표현할 수 있고, 이것은 4B제곱으로 묶으면 A제곱 플러스 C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때 A제곱 플러스 C제곱은 0보다 큰 수죠. 따라서 양변 나누면 다음 식이 나오고요. 이항시키면 다음 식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C제곱을 이항시키면 다음 식도 얻어낼 수 있죠. 기역부터 봅시다. A는 B 플러스 C와 같고 모두 5라면 BC는 6이다. 조사해 볼게요. 자연수 ABC니까 A가 5라면 BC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4, 1, 3, 2, 2, 3, 1, 4 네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 주어진 식에 대입해서 조사해 보겠습니다. 5의 제곱 25, C의 제곱 1 빼면 24인데요. 4의 제곱 4 곱하면 64니까 다릅니다. 또 조사해 보겠습니다. 25 마이너스 C는 2의 제곱 4, 21이죠. 그럼 3, 3은 9, 4, 9, 36이죠. 자, 그러면 이것도 다릅니다. 그리고 25, 3, 3, 9 뺀 것과 2는 4, 4, 4, 16 같네요. 자, 그리고 25 마이너스 16과 1 대입하면 4 다르네요. 따라서 A는 5, 1대 B는 2, C는 3이므로 BC제곱은 6. 맞습니다. 자, 니은 보시면 이 식을 C제곱을 놔두고 4B제곱을 이항시키면 다음이 되고요. 인수분해하면 다음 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수 중에 A 플러스 2B가 더 큰 수죠. A 마이너스 2B는 작은 수가 됩니다. 자, 근데 서로 다른 두 수의 곱이 C제곱이 될 때 그러면 A 마이너스 2B와 C와 A 플러스 2B는 다음 부등식이 성립합니다. 따라서 A 마이너스 2B는 C보다 작아야 됩니다. 맞네요. 디귿 A 플러스 2B가 C제곱보다 작다 그러는데요. A가 5, B가 2, C가 3이면 이 등식을 만족하죠. 자, 근데 A 플러스 2B는 9가 되고 C제곱도 9가 되니까 작은 게 아니고 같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옳다고 볼 수 없죠. 따라서 정답은 기역, 니은 3번이 되겠습니다.